사사기 1장 22절. 사사기 1장 22절부터 보십니다. 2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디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빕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벤하닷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벤하닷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네, 우리가 보는 십계명 말씀을 보면 뭐 그 안에 내용들은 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기억하세요? 10가지 다 외우고 계신 분들, 다 기억은 못해도 결국 뭐 잘 모르겠지만 뭐 해라 하지 마라 같은데 기억은 나시죠, 그죠? 하라 하지 마라, 둘 중에 하나예요. 그렇게 반복되는 이 단어들이 십계명에 있는데 오늘 말씀도 보면 여러분 이 반복되는 문구가 좀 있습니다. 뭘까요?
쫓아내지 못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말씀 읽을 때 집중 안 했다가 제목만 봐도 알고 있는 그런 센스 있는 분들 계십니다. 예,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대충만 봐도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말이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 중에 제일 처음 그 표현이 적용되는 지파가 어떤 지파냐면 유다 지파입니다. 유다 지파. 우리가 알고 있는 유다 지파. 그게 이제 지난주에 읽었던 말씀인데 19절에 보면 한번 보겠습니다. 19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다 지파가 산지 주민들을 쫓아낼 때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어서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철병거, 여러분들 무기가 좀 많대요. 싸움도 잘하고. 그럼 당연히 못 쫓아내지, 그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좀 이상한 게 있는데, 유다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고 있을 때 그 19절 처음 시작할 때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딱 처음 구절만 한번 읽어보실게요. 19절 다 같이 시작. 근데 그겁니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신다라고 해놓고 쫓아냈다가 이 철병거가 있는 놈들은 쫓아내지 못했대요. 이런 것만 보면 함께 계시다고 했는데 좀 이상하긴 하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다라고 했으면 당연히 이후의 내용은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이 나타나야 되고, 유다가 쫓아내는 일을 하고 있었으면 당연히 쫓아내야 되는데 쫓아내지 못했대요. 뭐 하나님 함께 해봐야 뭐 별거 아니네, 뭐 그겁니까? 아니면 딱 거기까지만 함께 하신 것이고 이제부터는 좀 알아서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보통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생각 들죠. 기도하는데 잘 안 돼. 그러면 야, 기도는 기도고 노력은 노력이지, 이놈의 새끼야. 보통 우리한테 누구한테 얘기해요? 애들한테 얘기하죠. 애들한테. 기도해 임마. 그래놓고 기도하라고 해놓고 기도 애들 열심히 하면 공부는 안 하냐? 그럼 또 뒤통수 때리죠. <laughs> 기도는 기도고 노력은 노력해야지. 뭐 이런 겁니까? 여러분, 유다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정도, 그리고 나머지 자신들이 노력해야 하는 모자란 부분을 채워야 하는 뭐 그런 건가요? 그런 건 아니죠. 그죠? 이거는 다른 짓을 한 겁니다. 다른 짓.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이 철병거가 있다고 쫓아내지 못한 거예요. 다른 짓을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의 의미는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다는 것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겠다. 뭐에 함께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그곳에 정착하는 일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가 또 간구하고 갈구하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는 의미예요. 우리가 그런 자가 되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제대로 살겠다는 의미예요. 이게 뭐 특별히 그 정도 되면 그럼 교회 사역자와 같은 그런 삶으로 좀 이렇게 바짝 좋아서 살아야 됩니까? 뭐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도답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믿는 사람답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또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리우실 때 말씀하셨잖아요. 다시 오신다고 그랬잖아요. 우린 그 약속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 약속을 받은 사람답게 사는 것이죠. 받은 사람답게. 유치부 아이들은 유치부 아이답게, 학생들은 학생답게 공부하고, 운동선수들은 운동선수답게 몸을 가꾸는 것이죠. 우리 성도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간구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도답게 살기 위한 기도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이적이 우리 삶에 나타나길 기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간구하고 기도하는 우리 마음속의 저변에 무엇이 깔려 있냐면 하나님이 없는 탐욕이 깔려 있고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우리의 영광이 깔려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저런 기도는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긴 하지만 이게 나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마음들이 너무 커지다 보면, 그런 쪽으로만 너무 매몰되다 보면 하나님의 영광과는 전혀 상관없는 기도로 흘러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다는 이야기이고, 하나님께서 그 일의 성취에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끄시고 도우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셔서 어떤 성공을 맛보게 해주시고 어떤 평안으로 이끄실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무엇을 나타내기 위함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일을 성취하시는 분이 그분이다라는 사실을 우리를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기도들이 하나님께 응답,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일이 응답되고 우리 가운데 체험되고 보여지는 이유, 기도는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 주시고 그런 기적들을 체험들을 하게 하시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 좋은데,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께 기도는 하는데, 최종적으로 우리가 맛봐야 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시는 그 일에 대한 관심은 없더라는 겁니다.
아들아, 아빠 일 좀 도와줘라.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아빠 배고프니까 일단 좀 먹고 갑시다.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크고 넓은 음식 종류가 많은 푸드코트에 데려가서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내가 다 사줄게. 나는 라면. 뭐 이건 아닌데 <laughs> 여하튼 다 먹어. 다 사줄게. 그랬더니 뭐 배고파서 일단 먹고 도와줄게 했던 아들이 식당에 데려갔는데 음식에는 뭐 관심 없고 음식 만드는 옆에 조리 도구들 파는데 정신이 팔려 있는 거, 뭐 이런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요셉 지파가 저지르고 있는 일을 보면 똑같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누가 올라가리까? 우리를 위해서 누가 올라가는 게 좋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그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를 삼으셨잖아요. 그렇게 삼은 유다 지파 하는 짓이 온전치 못하니까 요셉 지파도 하지 말라는 짓, 다른 짓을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유다 지파는 특별히 택했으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는데 어쩌다가 실수할 수 있고 요셉 지파는 아니다, 뭐 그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22절 한번 보실게요. 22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유다 지파와 같은 특정 지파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이 아니고 요셉 지파와도 함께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이것은 12지파 누구도 함께하지 않은 지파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만 함께 했다는 것이 아니라 모든 지파와 함께 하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성소 삼으셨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유다 지파를. 그런 유다 지파를 이스라엘의 대표 지도자로 만드셔서 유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을 증거하는 자 되게 하셨던 것과 같이 유다 지파와 함께 하셔서 산지 주민을 쫓아내게 하시고 요셉 가문도 똑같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베델로 올라가게 하셨어요. 그렇게 함께 하심으로 다른 지파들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의 명령대로 땅을 정리해 나가는 지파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임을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특별히 저와만 함께 하시는 겁니까? 그렇지 않죠. 여러분들과도 함께 하시잖아요. 그렇죠? 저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여러분들이 보신 적 있어요? 저 아무리 봐도 날라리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여러분 경험하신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도 함께 하십니다.
목사님하고만 함께 하나? 그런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나와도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 체험하시는 거예요. 그 나의 삶을 통해 증거되는 하나님을 통해서 여러분들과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임을 하나님께서 친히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특별한 사람을 택해서 내가 이 사람들과만 함께 하겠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특별히 생기 불어넣어서 만드시고 함께 하시겠다 하신 그 어떤 특정한 사람과 함께 하시고 있다는 증거는, 아우, 저 사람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 하셨으면, 이게 아닙니다. 그분을 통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역시 나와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이 유다 지파, 요셉 지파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은 다른 지파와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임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자, 그렇게 요셉 지파 또는 유다 지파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셨는데, 특히 유다 지파는 골짜기의 주민들을 쫓아낼 때에 철병거가 있다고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쫓아내지 못했어요. 우리가 처음에 의문을 품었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로서 서 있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일과 전혀 반대되는 이방 족속들인 그들과 결탁하거나 협조하거나 동화되어서 살아가는 쪽을 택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계신데, 여러분, 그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그랬는데 이스라엘 백성 한번 보세요. 요셉 가문이 베델로 올라갔죠. 400년을 종살이하고 그 기간에 10분의 1을 광야에서 고생했습니다. 그 광야 험준한 곳에서 고생하다가 약속의 땅이라고 요단강을 건너와서 온갖 전쟁을 하고 이제 자신들한테 분배된 땅을 앞에 두고 나름대로 고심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정탐을 하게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정탐. 요셉 지파가 자기 땅에 이제 베델로 올라가면서 정탐을 시켰어. 어디서 본 건 있죠? 지금까지 우리가 많이 봤지 않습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또 여호수아 때 정탐을 보내. 이게 뭐, 이걸 뭐라고 그래? 작전 개념이라고 그래. 작전 개념. 그러니까 그런 작전 개념을 가지고 좀 들어가려고 머리를 좀 썼는데 어디서 본 것은 있어도 제대로 배우지는 못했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했으니까 정탐까지야 그렇다고 쳐도 이제 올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원주민들이 혼비백산 도망치고 쫓아내고 그러면 돼요. 그 소식을 듣고 누군가는 와서 협조할 테니까 우리를 좀 선대해달라. 그러면 됩니다. 이게 누구예요? 그게 라합이 그랬고 기브온이 그랬습니다. 하나님 믿고 올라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하나님의 소문, 이스라엘의 소문을 들어서 야, 내가 그 하나님 안다, 우리 좀 선대해달라 라고 했던 사람이 라합이하고 기브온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요셉 지파는요, 정탐을 들어가기로 해놓고 그 성읍에서 나오는 한 사람을 붙잡고 그 입구를 알려주면 우리가 선대해줄게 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누가? 요셉 지파가 먼저 약속을 해버립니다. 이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을 믿겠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았다, 라합과 같이 기브온과 같이 찾아온 게 아니라 지들이 먼저 정탐을 가놓고 나오는 사람을 꼬셔서 우리가 선대해 줄 테니까 입구를 좀 알려달라 라고 먼저 약속을 해버려, 먼저 언약을 해버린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를 의지해서 나아가고 있는 이 일에 정탐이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그냥 정탐이고 답사입니다. 답사. 우리가 들어갈 땅 답사. 그런데 함께 하겠다는 그 하나님, 내 일이니까 내가 너와 함께하여 들어가겠다 하셨던 그 하나님을 뒤로 하고 성읍 입구에서 나오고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택해서 도와달라고 하고 있는 그런 꼴이에요. 도와주면 우리가 너 선대해 줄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지파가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모자라서 사람을 먼저 택해서 선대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을 왜 택해서 자기가 먼저, 자신들이 먼저 언약을 해버렸는지. 이전에 정탐을 할 때는 보고 정확하게 좀 보고 배운 게 있으면 잘 처신을 해야 될 일인데 완전히 하나님을 불신하고 모르는 사람인 양 행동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들어가자 라고 했는데 하나님 잘 들어오고 있는 자꾸만 확인하고 자꾸만 확인하고 자꾸만 확인하고 막 두려워 떨고 있으면서 앞에서 누군가가 나오니까 그 사람 덥석 잡고 그 사람한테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함께 하시겠다고 하고 있는. 여러분, 신명기 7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7장 2절 앞에 띄워주실 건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 여기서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언약도 하지 말랍니다. 누구와? 그 사람들과. 이전에도 언약을 맺었던 적은 있어요. 그러나 지금까지 언약을 맺었던 사람들은 그 땅의 이방 족속 중에 라합이나 기브온 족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알고 하나님을 고백했던 사람들. 물론 이제 기브온 족속과도 언약을 했다가 이 속임을 당해서 언약을 하고 살려주게 됐지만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일을 알고 먼저 찾아왔던 사람들이었어요. 나 좀 살려달라 이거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안다. 함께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르는데 그 사람들은 알아. 그런 과정 중에 언약을 맺은 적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셉 지파가 정탐을 해서 만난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요, 그분의 일을 알아서 먼저 고백했던 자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먼저 그들을 선대하겠다고 자기들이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는 자를 흡수시켜버린 거예요. 언약을 맺지 말라 그랬는데 지들이 먼저 찾아가서 언약을 맺었다고요. 라합과 기브온 족속의 내용과는 완전히 다른 흡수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우려했던 부분이 뭐예요? 그게 신명기 7장 3절 4절에 나옵니다. 3절 4절, 3절부터 먼저 읽을게요. 시작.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라. 예, 7장 2절 이후의 말씀입니다. 흡수돼서 그들도 하나님을 믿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야, 그들 흡수시켜라. 그러면 걔네들 하나님 믿게 될 거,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반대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모르게 될 것이라, 그렇게 부정적인 일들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일에 대해서 훨씬 더 부정적인 것이 영향이 커요. 아이들을 혼낼 때도 여러분들 그거 다 알잖아요. 칭찬해 주는 것보다 혼내고 이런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몽둥이 들고, 특히 뭐 3살, 4살 이런 애들 보세요. 몽둥이 들고 훨씬 그걸 알아. 좀 부정적이고 강하고 좀 세고 아프고 상처받고 이런 일들이 훨씬 더 마음속에 더 많이 깊게 새겨지고 더 쉽게 이해가 빨라. 이해가 안 되면 두려워서라도 그렇게 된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그 이방인들이 흡수되었을 때 그냥 우리와 동일하게 이 사람들도 하나님을 알게 되고 동일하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로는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단 말이에요. 오히려 반대로 그 사람들에게 흡수되어져서 우리도 하나님을 믿지 않게 된다는 그런 부정적인 부분에 대한 경고만 있다. 경고. 그들이 이스라엘에 흡수돼서 하나님을 떠나게 할 거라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떠난다고 한다는 것, 여기 이 사사기적 이해를 좀 보면 여기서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라고 한다는 것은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땅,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에서조차도 제대로 정착하지 못한다는 뜻까지 이 중의적 의미를 좀 봐야 됩니다. 그들의 믿음에도 문제가 좀 있지만 지금 그들이 들어가는 땅이 어떤 땅입니까, 여러분? 광야에 비하면 좋은 땅인 건 확실하죠. 뭐 좋습니다. 근데 그냥 땅입니까? 아니요. 약속의 땅입니다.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해 주신 땅이에요. 어찌됐건 그들이 그 땅 안에 있어야 약속의 땅이 되는 거예요. 약속의 땅.
그 안에서 어떤 고군분투를 하고 넘어지고 있을지라도 그 안에 있어야 약속의 땅이 되는 겁니다. 누구한테 약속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약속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무슨 수를 써서라도 고군분투하고 아프고 힘들어도 그 땅 안에 있어야 약속의 땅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이 사람들한테 약속의 땅이 되려면 그것을 차지해서 눌러 앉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의미가 있습니다. 그 땅은 이스라엘에게 있지 다른 이방 족속들한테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 쫓아내고 거기 있어라 라고 한 것이죠. 어떤 땅인지 잠깐 맛만 보고 명의만 해놓는다고 약속의 땅 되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이들이 그 말씀대로 약속의 땅 되게 해야 되는 이런 자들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명령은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함께 하셨다라고 했는데 하지 말라는 그들과의 언약을 먼저 해버리고 자기들 가운데로 흡수시켜서 동화되어 살아가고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유다지파가 골짜기의 사람들에게 철병거가 있어서 쫓아내지 못했다는 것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데도 힘이 없어서라든지 뭐 쫄아서라든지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렇게 동화되어 가고 하지 않아도 될 언약을 해서다라고 봐야 되는 것이죠. 처음 이 땅에 들어올 때 어디 이스라엘이 전투력이 준비돼서 들어왔습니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철병거고 무슨 최첨단 무슨 뭐 레이저 미사일이고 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했으면 함께 하는 겁니다. 쫓아내겠다 하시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그러면 쫓아내지는 겁니다. 그런데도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다고 한다는 것은 그들과 결탁했다는 것이고 그들과 섞였다는 얘기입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는 거예요. 그들이 오직 섬겨야 하는 그 하나님, 그런 신앙의 고군분투가 싫었다는 거죠. 좀 편한 게 좋았다는 거죠. 그냥 싸우지 않고 보니까 뭐 힘도 없는 것 같고 좀 대부분 협조적이고 그러니까 봐줬다라는 거죠. 편안하게. 여러분, 그랬던 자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결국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 이거 굉장히 좀 심각하게 봐야 됩니다, 여러분. 결탁하고 협력하고 봐주고 이해하고 융통성 있는 거. 그러다 하나님을 떠나는 거죠. 그러면 결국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되고, 그러다가 여러분 오늘 마지막 절을 보시면 단지파의 상태를 말하는 34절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져요. 34절. 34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유다 지파고 요셉 지파고 본문에 나오는 므낫세, 에브라임, 스불론, 뭐 아셀, 납달리, 단까지 다 그렇습니다. 이들을 쫓아내고 몰아내야 되는 단지파는 오히려 자기들이 산지로 몰려가지고 골짜기에서 내려가지도 못하고 꽁꽁 묶였습니다. 쫓아내지 못하니까 지들이 쫓겨갔다고요.
산지로 몰려 쫓겨갔다가 밑으로 내려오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사사기를 우리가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의 상태와는 달리 이 사사기를 어떻게 시작했다고 돼 있어요? 함께 하겠다, 너희와 함께 하겠다 하신 그 이야기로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그런 사사기 역사 처음을 인간들이 어떻게 시작하고 있어요? 쫓아내지 못해서 오히려 자신들이 그 올무에 걸려 오도 가도 못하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했는데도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무기력한 자들의 이야기로 사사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기력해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가 성도 되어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못해서 그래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삶의 내용들이 하나님의 일과 상관이 없어서 그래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한 그 약속이 우리 안에서 우리들의 영광과 욕심과 계획으로 변질되고 타협되고 뒤섞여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내가 된다는 것, 그건 하나님의 일이요 하나님께 영광된 일의 그 최가운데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셨던 이 사사기를 시작하는 역사의 초입이 인간이 원하는 영광과 하나님 없는 탐욕으로 시작된 역사로 변질되어 가는 것을 우리가 직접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뿌리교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역사의 가운데 우뚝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신 그 언약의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일이, 우리 교회의 일이, 그리고 개인 개인 성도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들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신지 나의 일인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그분을 보게 되리라는 그 약속, 그 위대한 그 언약의 역사 가운데 서 있는 뿌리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일과 함께 하십니다. 그것을 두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삶 속에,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내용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일이 되시길 원합니다. 우리 역사가 누구의 역사인가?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이고 그분의 일하심의 역사입니다. 뿌리교회가 세상에 좀먹는 역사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더 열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구하고 그 일에 서 있게 되길 원합니다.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다루시고 만져가시고 빚어가시는 그 하나님의 일을 기대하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더욱 매달리고 그분의 일하심을 또 바라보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누리다가 예수님 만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셔서 마지막 찬양하시고 우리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나의 마음을 함께 찬양하시는데요. 이 찬양을 하신 뒤에 하나님 나의 마음을 정금과 같이 하게 하셔서 그렇게 빚어주시는 하나님 온전히 찬양합니다. 그렇게 빚어주시고 내 영혼의 온전한 한 소망, 다시 오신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살게 하여 주시고 나의 일이 곧 하나님의 일 되게 하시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과 상관 있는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실게요.